자, 반갑습니다. 나노신소재 주주님들. 자, 오랜만에 또 나노신소재에 대한 브리핑을 드릴 건데, 오늘은 굉장히 또 중요한 이야기를 할 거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좀 집중을 하시기 바라겠고요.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좀 브리핑을 완벽하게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께는 제가 영상 마지막에 또, 또 좋은 선물들, 여러분들이 연말에 조금 혜택을 볼 수 있는, 연말에만 이벤트를 좀 볼 수 있는 그런 혜택을 가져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바로 본론으로 좀 들어가 보자면, 일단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주가 수준이 낮아져 있는 상태죠. 그리고 이제 오만 원까지 내려오면서 육만 칠천 원까지는 단기간에 회복을 잘 해줬지만서도 사실 뭐 지-, 시장 지수만큼의 하락과 상승을 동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별 종목으로 막 오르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막 이제 나노신소재에 대한 뉴스도 인터넷에 막 찾아보면은 뭔가가 계속 안 나오고 뭐 소식도 없고, 그래서 대체 뭘 보고 투자를 해야 될지 그런 것들도 굉장히 헷갈리시잖아요. 근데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본인 사업을 착실하게 잘 하고 있지만서도 뉴스로 내보낸다거나 공시를 띄운다거나 그런 것들이 적극적으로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주주분들은 잘 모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지금 막 자기 주식 소각, 취득 소각 막 이런 것들을 굉장히 활발하게 한 일 년에 한 번씩은 해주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저는 나노신소재의 본 가치를 뭐 여러분들한테 막 폄하하거나 그러진 않기 때문에 저는 이십오 년도, 이십육 년도 계속 갈수록 나노신소재의 그런 가치들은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전에 다 말씀드렸듯이 씨엔티 도전재에 대한 사업도 굉장히 잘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나노신소재의 가치는 믿어 의심치가 않습니다만 단기간 주가 상승과 뭐 하락에 대한 그런 변동성의 부분에서는 아, 단기간으로는 그렇게 좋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사실 매력적인 가격대이기는 하지만 상승의 모멘텀이 지금 나타나주고 있지 않는 이상 뭐 아무런 소식 없이 주가가 오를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다른 주식들을 보더라도 어떠한 좋은 소식, good news가 있기 때문에 주가가 대부분 올라가죠. 조용한 주식들은 그냥 조용하게 갑니다, 주가가. 그래서 나노신소재가 나중에 이제 이차전지가 사이클이 도래하고 나서 음극재 사이클이 오고 나면 음극재에 들어가는 실리콘이 첨가가 되고 그 안에 있는 씨엔티 도전재가 부각받을 때 그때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죠. 그게 나노신소재의 모멘텀인 거예요. 그거 외에는 없어요. 자, 그런데 아직까지 이차전지에 대한 전체적인 그런 인식들이 완전히 돌아오지 않은 상태이기도 하고, 사실 그게 돌아오면은 나노신소재도 동반 상승을 하고 있겠지만은 그것보다 더 치고 나갈 거를 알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브리핑을 드리는 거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단 뭐 서론이 좀 길었는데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지금 이제 뉴스가 그나마 좀 비교적 최근에 나온 게 이제 하향 refixing 나노신소재 오너 이 세 콜옵션 지분 하향 방은 막 이렇게 나왔는데, 이 하향 refixing이 그 목표가 하향 뭐 이런 게 아닙니다. 하향 refixing은 이제 씨비, 전환사채나 비더블유, 신주인수권부 사채 이런 것들의 그 행사가가 하향된다, 이게 refixing 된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같이 살펴보면, 나노신소재는 이제 전환사채랑 신규 인-, 신주 인수권부 사채 같은 것들을 몇, 몇 번 발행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언제쯤 발행을 했었냐면 요런 주가 수준이 한번 횡보하는 시기 때 있죠. 요럴 때 이제 여러 번 발행을 했었는데 지금 요 조정 가액이 나왔다는 거죠. 사월에 처음으로 씨비 전환가액과 비더블유 행사가액을 하향 조정을 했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십오만 오천구백 원이었는데 십일만 칠천구백 원으로 내리면서 뭐 거의 몇 퍼센트죠? 한 이십 퍼센트 내렸나요? 이십 퍼센트 조정이 되면서 굉장히 좋지 않은 흐름을 보여줬었죠. 자, 그런데 이 과정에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제 이 전환사채가 십오만 원에 한 백 주 정도 교환을, 그 전환할 수 있는 권리였다 치면 이 가격이 내려가 보니까 백 주보다 더 많은 주식수를 발행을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이십 퍼센트 정도니까 한 백이십 주가 발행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렇다 보니까 주식수가 늘어나니까 결국에는 오너 일가의 지분율, 지분율이 훼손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뭐 저희가 알 바가 아니죠. 우리는 결국에 주가의 향방에 대해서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 알 바가 아닙니다, 사실. 자, 그러면 뭐가 제일 중요하냐? 자, 이 비더블유와 씨비 발행에 있어서 당시의 가격은 십육만 원 가치였었죠, 거의 뭐. 그러면은 이런 데는 보통 투자하는 데가 사모펀드들이에요. 사모펀드 아니면 뭐 증권가라든지 뭐 이런 데서 이제 자금을 대주는데, 결국에 사모펀드랑 증권가 같은 경우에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보다 어떠한 소식이나 아니면 미래 가치에 대해서 굉장히 빠삭하게 공부를 하고 투자를 하는 주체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걔네들이 여기 십오만 원에서 전환사채를 발행했다는 것은 사실상 나노신소재의 주가 수준이 십오만 원 이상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걔네들이 인증해주는 꼴밖에 안 되거든요. 물론 사모펀드 중에서도 투자 실패하고 이제 막 파산하는 그런 펀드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모펀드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그 보장되어 있는 그런 수준의 뭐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투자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주식들 중에서도 뭐 씨비나 아니면 뭐 비더블유나 이런 것들이 너무 터무니없이 낮은 가격에 발행되어 있진 않고 적당한 가격 수준에서 발행이 돼 있는 거라면은 그 기업들은 보통 좀 건강한 기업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 중에 이제 나노신소재가 포함이 돼 있는 거고, 일단은 과거에 십오만 원에 발행했었던 거를 십일만 원까지 refixing을 했다고 하는 거고, 지금은 refixing한 가격보다 더 밑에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평단이 십만 원 밑에 있으신 분들은 사모펀드 애들보다 훨씬 더 투자를 잘하고 계신 거예요. 사모펀드 애들은 지금 십일만 원에 지금 그 금액이 들어간 건데, 사실은 뭐 사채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내가 원하는 가격까지 안 오면 저거 뭐야 그 저거 원금 회수가 가능하긴 해요. 원금 회수가 가능하긴 하지만 어떤 미래 성장성과 그런 미래에 대한 view를 봤을 때 이 사채의 주당 가격을 십오만 원에 쳐주겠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에 뭐 원금 회수 가능하지만 나는 너네 회사 이 정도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하는 거다, 빌려주는 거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인증된 그런 이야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노신소재를 지금 투자하고 계신 분들도 사실은 지금 너무 많이 내려와가지고 매도하고 싶은 심리, 너무 지치는 심리, 그런 것들이 짝짝짝 쌓여가겠지만은 나노신소재를 제가 브리핑 드리는 이유는 뭐라고 했어요? 이십오 년도 그리고 이십육 년도로 갈수록 장기 투자할수록 나노신소재의 이 씨엔티 도전재 부분이 굉장히 빛날 것이고 시장에서 한번 각광받으면 과거 영광이었던 십오만 원까지 상승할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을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브리핑 드리는 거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나왔었던 뉴스는 내용은 뭐 오너 이 세의 콜옵션 지분 뭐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지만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전환사채와 신주인수권부 사채의 당시 옵션 가액이 나노신소재의 어느 정도 value를 인증해주고 있다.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뉴스를 가져왔었습니다. 자, 본질은, 기업의 본질은 훼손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불안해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솔직히 말해서 나노신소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솔직히 지금 가격에서 손절은 칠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만큼 value가 있는 회사고 저는 이 회사에 대해서 사실 이때부터 공부를 좀 많이 해왔었어요. 이십삼 년도부터 나노신소재에 대한 공부도 많이 했었고 매출에 대한 트래킹도 계속 해왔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굳이 이런 기업은 매도하지 말라고 좀 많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 그래도 투자 판단은 자유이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만약에 나는 요거에 투자를 더 이상 못하고 너무 힘들다 싶으면은 뭐 그때는 만약에 매도를 하더라도 분할 매도를 꼭 하셔서 나중에 뭐 잠깐이라도 시세 반등이 나오게 된다면 뭐 그때라도 약간 좀 어느 정도 다시 손실을 메꿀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그래서 초반에 여러분들한테 선물 하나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선물은 사실 뭐 물리적인 선물 같은 것들은 뭐 물건이라든지 돈이라든지 그런 거는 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아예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좀 선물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유튜브에서 투자 전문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어떤 것 같아요? 바로 추천주겠죠. 근데 이렇게 말하면 분명히 부정적으로 생각하실 분들이 있습니다. 아, 뭐 유튜버들이 추천하는 뭐 추천주들이 다 똑같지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추천주는 어느 유튜버들도 추천을 드려본 적이 없는 상품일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배당주입니다. 배당주. 자, 갑자기 무슨 배당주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자, 지금 주식 같은 경우에는 항상 각 종목마다 투자를 해야 되는 때가 있고 하지 말아야 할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이제 뭐 십이월 말이 다 되어 가니까 배당 시즌이죠. 배당 시즌. 자, 이 배당 시즌에 투자해야 하는 종목들은 뭐가 있어요? 당연히 고배당주겠죠. 고배당주들이 상대적으로 다른 종목들 대비 연말에 주가 상승률도 좋을 뿐더러 배당 수익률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시기에 어떤 걸로 수익을 볼 수 있을까? 자, 제 채널에서 커버드리고 있는 이 포스코홀딩스를 예시로 들어보자면, 자, 포스코홀딩스는 배당금이 최소 일만 원으로 고정이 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배당 시즌에만 한 일, 이 주 등락을 보였다가 배당금만 먹고 나가는 전략도 있을 수 있고, 뭐 또 다른 방법으로는 뭐 다른 투자를 할 수 있는데 예시를 한번 들어보자면 이제 십이월 십육일이죠, 오늘 기준으로. 자, 그러면은 십이월 이십칠일에 배당락까지 해서 한 구 거래일 정도 남았습니다. 뭐 기간으로 한 일, 이 주 남았는데 거래일로 따지면 구 거래일 남아있는데, 보통 배당, 배당 받으려고 들어오는 수급은 배당락 한 주 전부터 슬금슬금 매수가 이렇게 딱딱딱 들어와요. 자, 그러면 우리는 배당을 받으려고 매수를 했는데 배당 매수 수급이 계속 들어오니까 보통 주가가 원래 이제 우리가 살려고 했었던 가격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올라갑니다, 보통. 그래서 대표적으로 배당 수익률이 좋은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배당 수익률이 무려 칠 퍼센트예요. 자, 배당만 받아도 칠 퍼센트의 수익률은 깔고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차트도 같이 보시면은 이천이십삼 년도 때부터 같이 볼게요. 자, 일 분기 배당락 전에 자, 주가 지수 올려서 배당락 딱 터트리는 거 보이시죠? 자, 그리고 이 분기 같은 경우에는 이때 주가 흐름이 굉장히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락하는 와중에 배당 받겠다고 살짝 올렸다가 다시 빼죠. 자, 이 분기도 이랬고 또 삼 분기도 가봅시다. 삼 분기 때도 배당 받겠다고 겁나 올렸죠. 그 다음에 이십사 년도도 보시면은 일 분기 때 배당 받으려고 또 올리고, 자, 이 분기 때 배당 받으려고 잠깐 올리고, 그리고 삼 분기 때 배당 받으려고 올리고, 지금 배당락 시즌만 잘 노리면 우리가 이러한 시세 차익까지 같이 노려볼 수 있는 거예요. 여기에 배당금은 칠 퍼센트 깔고 들어가는데, 물론 이 배당락 딱 걸리고 배기는 하지만 사실 우리가 그 전에 매수해서 올라가는 시세 차익을 보는 게 이 칠 퍼센트보다 더 높을 수 있다는 거를 우리는 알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세 차익만 보면은 최소한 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우리는 요것도 체크를 할 수 있고, 만약에 배당락까지 노리면은 여기에 뭐 수익률은 조금 깎이겠지만 깎인 다음에 플러스 배당 수익률 칠 퍼센트까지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전략을 분기 지급하는 데는 분기마다 할 수 있는 거고, 연말 배당할 때는 연말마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되게 시도해 볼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이 투자는 말이죠, 하나만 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종목 하나만 매수해서 끝까지 가서 뭐 매도하고 나와야지, 약간 요것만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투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리가 막 귀찮고 어려워서 안 할 뿐이지 사실 조금만 품을 들이시면은 이런 거 그냥 때에 맞춰서 사서 골라 먹고 빠지고 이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여러 가지 방면으로 도와드리고 있었는데 이번에도 배당 시즌이 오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소소하게나마 연말 보너스 좀 챙겨갈 수 있게끔 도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이거는 지금 구독자가 제가 이천 명이 넘었어요. 그래서 특별히 구독 안 하신 분들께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받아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반드시 그때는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아요. 댓글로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고 계세요. 그 응원에 보답해서 제가 다양한 이벤트 해드리겠다 약속을 드렸었죠.
말은 지키라고 있는 거기 때문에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꾸준히 이벤트 열어가려고 합니다. 제가 만 명이 됐든 십만 명이 됐든 될 때까지 이벤트는 지속적으로 할 거니까 마음에 드신다면은 꼭 구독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 고정 댓글 보시면 이렇게 네이버 폼 설문 링크가 하나 있는데 이거를 누르시면 이런 설문창이 하나 나옵니다. 자, 여기서 제일 아래로 내려보시면 여러분들이 연말에 좀 짧게 한 일에서 이 주 정도 치고 빠질 수 있는 고배당 포트폴리오를 제가 따로 구성을 해봤어요. 뭐니 뭐니 해도 고배당주의 수급이 가장 쏠릴 것으로 저는 연말에 보고 있기 때문에 나는 수익률을 좀 극대화해보고 싶으시다면 첫 번째 칸 개별 고배당주 투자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나는 변동에 대응하기 힘들어서 그냥 적당히 매수하고 적당히 뭐 때 되면은 매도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고배당 이티에프 투자 클릭해 주신 다음에 옆에 있는 제출하기 눌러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연말 고배당주는 이번 주가 매수하기 딱 진짜 적기예요. 자, 그래서 연말에 편안하게 한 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목표 수익률 잡고 치고 빠지실 분들은 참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당락보다 확실한 이벤트가 없기 때문에 이번에 놓치면 또 삼 개월 정도 손가락 빨아야 돼요. 분기 배당 받으려면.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배당주 투자잖아요. 배당을 준다는 거는 기업이 강하고 튼튼하다는 의미거든요. 돈을 잘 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참여하실 때는 대충 한, 어, 투자금을 한 오백에서 한 천 정도 미리 들어가서 한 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면은 한 오십에서 한 백 정도는 챙겨갈 확률이 높다는 소리겠죠. 어, 저는 매 분기마다 이런 이벤트가 있는 걸 알고 준비하고 먹고 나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응하기 어렵지 않게 좀 도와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참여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전 특수한 경우 빼고는 배당락 투자에서 실패한 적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삼 개월마다 한 번씩 찾아오는 뭐 이런 이벤트에 참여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편하게 체크하시고 제출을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해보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